자, 이제 그 view를 이제 집어넣어야죠. value 값을 집어넣는 거. value 값을 집어넣는 게 좀 생각 외로 좀 까다로워 가지고 그 product 쪽에 보면은 dropdown list 할 때는 그냥 selected list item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져다가 그냥 써도 응용 있게 해도 충분한데 뭐 굳이 뭐 여기는 좀 이렇게 바꿨더라고요. 그 selected box와 checkbox, 아니 radiobutton이랑 그 checkbox는 그래가지고 모델을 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company 아니 department 소문자 대문자, 아니 소문자, 그래 대문자 소문자 컨트롤이 아닌데 department control은 아니고 모델로 만들어서 모델로 만들기 때문에 컨트롤도 아니고 컨트롤 상속이 아닙니다. MVC 이거 필요 없죠? 필요 없고 public index id 고 public getter setter name이 여기 붙나? 여기 이게 붙나? 네, 이렇게 하면은 되고 그 다음에 그 컨트롤이 아니고 새 항목 거기에 company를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그 company에다가 public int select department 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위에 그냥 했어도 되는데 이거는 그 데이터를 이제 뿌려주려고 그냥 넣은 거예요. Department 그래서 list department 는 필요 없겠다. 어차피 리스트가 앞에 붙으니까 아, 이런 거에 좀 민감하게 <laughs> 반응하진 않는데 오늘 아 컨디션이 되게 안 좋네. 감기 때문에 그런 건지. depart months는 이거를 하는데 데이터를 넣어줘야죠. 데이터 넣어준다고. 데이터 좀 넣어준다고. 데이터를 넣는다고. 데이터를 new id 1번, 1번 name 네 이름 써줄게. 그래 씨. 하나 둘. 너는 필요 없고. 자바 PHP 2번 3번 하고 return. 아, 제발 좀, 제발 좀. 오늘 왜 이래. Return list S S를 뺍시다. S 넣을까? S 뺍시다. 나 지금 어디다 쓰고 있어 이걸. 아, 진짜 오늘 진짜. 네, 됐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내려, 이거 사실 이거 하나 때문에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내려주고 그 다음에 company니까 company 이제 컨트롤 하나 진짜 만드시다. <laughs> 비어 있는 컨트롤러 그러면은 얘가 나오겠죠. 그래서 company 이건 컨트롤에 받아서 얘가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은 하나는 이제 HTTP get으로 받고 그리고 public string을 그걸로 variant 그 index company의 company string이니까. 그래서 만약 company의 selected가 0보다 작어. 그러면 return 그 선택값 없음 없음. else 있어. 그러면은 return 그 company selected 요거를 다시 변을 해주면 되죠. 아, 이게 이 바깥에 썼나 안에 썼나 기억이 안 나네 또. 씨. 오늘 진짜 이상하다. 컨디션이 진짜 선택 없음. 선택 한번 써보자. 이렇게 내려주고 그러면 되고, 위에다 대신에 이제 여기는 그게 되죠. 그렇지, 자동으로 나오네요. First. 그러면은 컨트롤은 됐고, 대신에 여기서 company는 company new company에 company를, 그러니까 이 selected value를 아까 전에 company 안에 있는 거를 여기다 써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 요거 값을 안에다 하는데 또 내려줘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select 값이랑 같이 내려주려고 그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좀 골 때려지죠. 이거를 company가 되고 여기에는 Blazor 구성 요소에 비어있는 view를 하나, 인덱스니까 인덱스가 되고, 대신에 그걸 가져와야죠. 뭐 가져와야지? 이거 모델 delete company 이게 아니고 요거 가져와야죠. 모델 2에 그게 아니라 company를 가져와야죠. 그리고 company를 내려줬으니까 company, 여기 company 아시죠? 이거 내려준 거 company를 내려줬으니까 company로 받아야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view 타입은 라디오 선 라디오 화면.
using html begin form. 그러면 폼 태그 형태의 그 DVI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server side에서 만들어져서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도 이제 그 hard coding으로 그냥 내려줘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동적으로 처리하는 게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왜 V가 빠졌지? 아, 오늘 진짜 씨, 컨디션 되게 더럽네. <laughs> 어, 위치 아, 이 department in model 점 selected가 아니고 list department를 내려주면 그 select들이 아까 전에 그 div 그 hard coding 했던 그 내용들이 쭉 내려오겠죠. 그러면서 내려올 때 check level class check level이 되고 그럼 그 안에 다시 HTML 아까 전에 했었죠. radiobutton m m selected ment 그리고 뒤에 있는 department id가 여기 들어가겠죠. 그리고 new 골뱅이 class form check input 그리고 밑에다가는 골뱅이 department name이 들어가겠고 그럼 value 값이랑 이제 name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죠. value는 뭐 1이겠죠. 뭐 아니 1, 2, 3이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은 됐고 요 폼이 있으니까 아직 post를 날려야죠. 그래서 div class form group 그 다음에 아, 여기 밑에 있었구나. 어, sorry. Sorry, sorry. Input type submit value submit class btn btn primary. 네, input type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얘가 폼 태그가 만들어지고 select box에 있는 폼 태그가 날라오겠죠. 그리고 이거 selected 하면은 아씨, 여기가 좀 불안한데 리스트 내려주고 return해서 선택값을 요거 빼버려야겠다. 이렇게 날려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제 한번 해보죠. 자, 에러가 안 날 거예요, 아마. 자, 오래 있으니까 끊고 갈게요.